응.
일단 뉘어. 한 다음에 다리 올리고.
그치.
어, 다리 탁탁 때리면서 위로 올리고.
주물러주고.
그래서 나는 조그만 병원이라도 가라는 거지. 어떻게 너는 한 병원을 넣질 않아서 그래.
넣긴 넣었어.
응, 딱 하지.
넣긴 넣었는데,
근데 지금 다른 데 또 뽑진 않잖아.
뽑긴 뽑고 있어. 계속 뽑고는 있는데,
음, 정말 가고 싶은 데 있으면 하나만 딱 넣어봐. 너 진짜 애기 병원 산부인과 이런 데 가고 싶어 하잖아.
뭐, 그럼,
그리고 막 고통스러워하는 엄마들 어떻게 어떻게 네가 상담사처럼 해줄 수도 있고 너 그런 일 하고 싶어 했잖아. 아니 얘가 아니 얘가 아빠 산부인과를 좋아해.
50 몇 살에 가도 돼?
그래서 상담도 잘하잖아. 사람들 이렇게 아파하면 어휴 이렇게 보잖아. 그럼 원래 아파요. 힘드세요. 이게 아니고 걱정하지 마세요.
아, 날씨 좋다.
그러면서 아이가 안정을 해야 엄마가 안정해야 아이가 안정돼요.
어, 빨리 아, 앞으로는 가서 빨리.
여기 물 그림자 여기 보세요.
안 지켜.
아빠 왜 이렇게 사람이 부정적이야? <laughs> 찍고자 하면 찍는 거지. 사진으로 여며놓으면 좋긴 하지만서도.
이전에 담아야지, 그럼. 사진 보지도 않으면서 맨날.
근데 그래서 내가 영상을 담아놓는 거야. 영상은 보거든.
그런 거
영상, 어, 이게 뭐지? 하고 이렇게 재생을 한다고. 이런다고.
너네들 어렸을 때 이런 게 있었으면 좋았을 거야.
아니야. 없었으니 더 좋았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찍지도 않고, 그죠?
우리 그지 같은 모습 <laughs> 안 담아 있어서 미화돼서 좋을 수도 있어.
아니야 너무 이뻤어.
사진으로 잘 담아줬으니 됐어.
좀 사진 많은 거하고 나는 두 장인가 세 장 못 줬어.
아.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그거냐? 그지? 두 장 있는 게 어디야, 아빠? 옛날에는 사진 찍을 새가 어딨어.
비쌌지.
라떼는 말이야, 나 진짜 라떼는 말이야.
어 요거 이쁘다.
그랬어?
오, 어, 아니야, 뭐.
얼. 단풍을 언제 보냐 또?
아니야.
아, 그치. <laughs> 내년에 보지. 이게 짜게 쉽게 해요, 갑자기?
아프잖아요. 아프잖아. 성당 여행 가기로 했니? 그러면 그럼 좀 이따 가자.
풍랑여행 가기로 했지?
집에 간 다음에.
갈까?
어, 오빠한테 전화해. 30분 있다 간다고. 언제야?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더러운 손인데? 괜찮나?
먹지 마, 그러면 내가 먹게.
에라이씨. 맛있다.
속이야, 속이야.
오, 누가 보면 내가 5만 원 때문에 여기 온 줄 알겠네.
불행이겠지,
50만 원 아니야?
아이, 참.
50만 원?
사실상 그렇지만 겉으로는 그렇지 않은 척 해야지.
아이,
알아.
맞아, 맞아.
참. 그 민망하게 돈 얘기하면 어떡해요. 이따 봉투 줄 때 꾹꾹 눌러 담아줘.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되잖아.
천 원짜리로 봐. 천 원짜리로는 천 원 봐.
요런 감성이죠, 요런 감성.
어, 이- 이래, 이게.
이런 느낌이지, 뭐. 저기, 엄마 아빠의 그 추수하는 시대에 내가 옆에 껴서 소작농으로 일하면서.
어, 어, 이게 될까?
뭐 그렇게 될까?
어차피 너는 형살이 쳐서 뛰쳐나가게 돼 있어.
근데 난 농사하긴 싫어.
덜, 덜 형살도 있고 아주 심한 형살도 있고.
내가 심한 형살이야?
아니, 어, 뭐 감옥도 가거나 뭐 그런 것도 있지.
심한 형살은 레알 이제 감옥.
응.
내가 감옥을 간다고?
그렇지, 실제로 감옥 가는 수도 있지.
내가 감옥을 간다고?
그래, 심할 때는.
아, 진짜 심하면?
심한, 심한 사람은.
아, 나 무서운, 무섭네. 엄마 들었어? 나 범죄자 될 뻔했어.
어.
아, 진짜 다행이네.
응, 다행이지, 그럼 지키겠어.
추워진다.
아이, 더워.
잠바 벗을 준비나 해요.
안 벗어져.
나 이런 데서 기타 치거든?
쳐. 이것도 노래냐, 이씨.
저게 뭐죠? 아니야, 우리 엄마 잘할 거야. 알았어?
<laughs>
이 정해져 있는 사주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나는 안 맞는 것 같아.
기가 막히게 딱딱 맞는 사람이 있고,
나도 안 맞지?
아주 진짜 잘 맞아.
엄마 너 엄마 사주대로 살지 않아?
진짜 잘 맞아.
엄마만큼 잘 맞는 사람 본 적이 없는데.
어, 엄마랑 나랑은 진짜 잘 맞아.
아니 어차 벽보에다 적어놔. 오, 올해는 누구 충 있고 누구 사회충 있고.
저거는, 어, 그래. 1년, 1년, 1년에 다 가- 달력에다 적어놓을 거야.
가면서 봐, 나 지났다. 나 언제 조심해라 그랬는데. 6월이, 9월이었나?
그럼 조심하고 끝났나 보지. <laughs> 겁나 많이 시켜 먹었던 숯불닭 바베큐 알아?
성대까지 가? 어.
어, 근데 그런 스트의 음식이 있어가지고 옛날 생각나가지고 우리 옛날에 엄청 시켜 먹었잖아.
어, 그래. 근데, By the way.
By the way.
근데 누가 사는 거야?
그거 해리, 아 그거 보배.
그게 중요한 거지.
그래, 그게 바로 important한 부분이야,
어.
보배가
나는 물,
아빠.
왜?
물줄을 끌고 가는 줄 알고 나를.
저, 저기 붙은 기념으로 병원 붙은 기념으로.
붙은 개념으로 보배가 사?
어.
완전. 이번에 언니 돈 많이 들어갔을 거야, 용돈에서.
아빠 돈이 그런 거.
왜냐면 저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교통비용 아빠 카드로 결제하던데?
거의 웬만.
그 숙소랑?
그러니까, 그거 몰라. 아빠 놀라지 마세요. 그리고 띵동.
아, 그래?
띵.
이제 부모 돈 써보더니 어, 원격할 때 필요한 그런 거 사나 봐.
맞아, 맞아.
샀잖아, 벌써.
그러니까.
샀지?
너한테 열심히 배우고 있잖아.
어, 물음표 살인마라니까 거의. <laughs> 책을 안 가져가니까 너무 좋대.
어, 책 대신에 하는 거야?
어.
어떻게?
그러니까 책 같은 걸 아무것도 안 들고 가니까.
책이 다 들어있어, 거기?
어.
진작 샀거든요.
그 내가 진작에 사지 애들 돈이 없잖아. 그래서 아, 첫째, 저 첫째 언니도 형살이 있어?
응? 어, 없어, 걔는.
없는데 간호사를 어떡해?
그러니까, 선생님 따라, 40대부터 선생님 또 금이 많이 오거든, 병원에.
나?
어.
그때 진짜 학원 차리나 봐, 나 그러면.
그러니까, 코로나부터,
40살부터 69살까지?
여자 호랑이 예. 그때 임신 충이 오거든? 일주에. 그러니까 뭐가 변화가 있는지 모르겠어.
이거 학교가 변화가 있어. 학교 그만둬야 돼. 딴 데 가야 돼.
그렇구나. 더군다나 2월이면 이거고 2월 달이면 들어가다 다니 어우!
대박이다.
상당하다. 비투비까지 비투비까지.
야,
인물을 탓하지 마, 살기를 탓하고 있지 마. 서해하면 꼭 부탓하는 놈들 있어. 선생 있으면 기똥차게 잘 쓰는데.
나 그림 그릴 때.
Go go.
아빠 이거 봐. 영상 잘 나오지?
어, 진짜.
괜찮지?
아니, 근데 대낮같이 나온다, 밤인데?
그지? 근데 아빠 핸드폰이 더 좋다는 거.
더 잘 자고?
아빠가 더 잘 잡겠지? 이따 치킨 먹고 나와서 찍어보자, 그럼.
잘 자고. 싫어, 안 깨야지.
엄마, 나 인성 발달해서 평생 계약하며 살 수도 있대. 이제 치킨 먹으러 간당.
그리고 축하 축하를 해서
짜잔. 축하 축하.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옛날 그 맛 그대로. 음.
이제 다들 급한 불 꺼가지고.
음. 이거 옛날 노래잖아, 언니.
아 미안합니다 이삼촌 씨.
응.
그거, 그거 볼 시간이 어딨어.
옛날 노래니까 많이 들었지.
이거 먹어야지.
음.
SBS가 아니고?
이건 닭 중에 유일하게 얘가 그, 닭 껍질이 맛있어.
아, 뉴스인컴.
음.
아, 외투 싸니까 식은 닭이 알알해다.
음.
그래?
집에 가는 길에 바나나 사서 바나나 먹어.
내 핸드폰 다 써서 나 줘.
배부르다.
응. 남기면 돼. 싸가자.
자, 가면 돼.
응?
숨이 안 쉬죠.
알았어, 내가 먹을게.
이건 하나님이야. 이거
뭐, 얼마?
6만 5천 원만 줘.
6만 5천 원?
근데 사장님이 우리 조원동에서 왔다 하니까 눈이 두 배가 되셨어.
두 배가 돼, 두, 두 배, 두 배, 두.
두, 두 배가 돼. 가자, 집으로.
가자. 집 어떻게 가는 건데?
몰라, 나도. 조원동에서 왔는데 왜 이렇게 놀라시나요?
그러게.